네, 강프로입니다. 자, 제룡전기 봅니다. 일단 13% 오늘 올랐습니다. 일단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어떤 타점, 어떤 구간에서 공략해야 되는지 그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바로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건 이건 눈에 익어야 됩니다. 그쵸? 여기서 떨어졌잖아요. 그쵸? 그리고 저가, 저가, 저가. 요거 합쳐놓으면 뭐예요? 역헤드앤숄더. 이런 패턴이 무조건 나온다. 그리고 차트가 진리다, 답이다, 이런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라 요 정도는 우리가 보고 가시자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역헤드앤숄더의 근간이 되는 건 다중바닥입니다. 뭐 흔히 얘기하는 뭐 쌍바닥, 삼중바닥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보통 바닥 구간을 형성하는 그런 부분에서 나오는 일반적인 상황은 저가를 높여가는 데 있습니다. 근데 저가를 높여가는 데 필요한 건 직전 고점이 더 높아져야 된다는 그런 부분이 조금 중요하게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우리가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봤을 때 이런 그 쌍바닥이나 역헤드앤숄더나 이런 부분은 굳이 뭐 바닥권에서 우리가 나오는 뭐 그런 부분이 아니라 이렇게 시세가 유지되는 와중에서도 이런 정도의 상황은 꾸준하게 나올 수 있다는 점, 이런 부분 반드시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전기 관련주들, 그리고 여기 전력 설비 관련주들, 그리고 변압기 관련주들 굉장히 크게 강세를 보였습니다. 여기 제룡전기 말고도요. 보시면 뭐 가온전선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뭐 HD 현대 일렉트릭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뭐 일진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대부분 뭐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 중에서 오늘 가장 강세를 보인 게 뭐냐 물어보면 뭐 세명전기도 있습니다. 그쵸? 뭐 이런 식으로 강세를 보였는데, 여기서 보면 그냥 오늘만 보면 뭔가 좀 세명전기가 좀 제일 강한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다. 제룡전기가 제일 강하고, 하나 더 꼽아봐라 그러면 제룡산업이 가장 강합니다. 당일 시세만 보면 23.59% 올라서 상승한 세명전기가 제일 강한 것 같잖아요. 근데 이게 아니라는 거죠. 시세는 연결되고 이어지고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점점 더 비싸지는 과정을 거쳐갑니다. 제룡전기를 보시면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단기간에 상승폭이 많이 나왔어요. 그쵸? 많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3월 달만 하더라도 2만 원대에 있었던 주가가 지금 조금만 더 올라가면 10만 원입니다. 10만 원이 뭡니까? 5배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매매를 어느 타점에 의해서 공략하는지가 중요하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실전 사례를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여기 뭐 VT 같이 그 화장품 종목도 있는데 다 제가 매매한 구간이 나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반등이 나왔는데 저는 고가를 잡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그런다고 하더라도 16%씩 8%씩 이렇게 수익을 냈었다는 점이 중요하고, 그리고 오늘 말씀드리는 제룡전기나 그런 종목을 보잖아요. 그러면 이쪽 구간, 첫 번째 시세 구간이 있었던 3월 달에는 제가 그렇게 큰 수익은 내지는 못했지만 쭉 올라가서, 그쵸, 이쪽 구간에서 충분한 수익을 지금 내고 있습니다. 뭐 한 이틀에서 3일 정도 추가적으로 보유하거나 뭐 당장 내일이라도 변동성이 커지고 뭐 어느 정도까지 나오면 일단 매도하고 다음 타점을 공략을 할 건데, 그 타점을 잡는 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야기를 드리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식시장은 내가 항상 옳은 판단을 할 수 없습니다. 매매하다 보면 틀려요. 그래서 여기서 보는 내용 중에 가장 주목해야 될 점은 첫 번째, 올라가니까 매수하더라. 두 번째, 2주 안에 정리가 되더라. 요 두 가지입니다. 자, 요런 거죠. 제룡전기는 아직 보유하고 있으니까 매매 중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럼 매매가 완료된 종목군들, 뭐 제룡산업, 그쵸? 산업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 이것도 확인하고 매매했죠. 35% 수익 냈습니다. 그쵸? 그리고 떨어지고, 그쵸? 떨어지고 다시 확인 매수 크게 올랐죠. 오늘까지 강세. 이거는 뭐 내일이나 모레 정도에 아마 내일 매도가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종목들 말고도 예를 들어서 오늘 전기, 그쵸? 일진 전기 이 종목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서 꾸준하게 매매를 하는데 요거는 보면 수익이 그렇게 크게 발생하지 않았죠. 모든 종목군들을 내가 들어간다 그래서 수익을 뭐 동일하게 꾸준하게 발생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활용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했을 때, 그쵸? 뭐 전기 종목을 봤으니까 뭐 반도체 종목 하나 더 보면 보세요. 태성 같은 경우에, 그쵸? 2주 안 걸렸죠? 50% 정도의 수익 구간 만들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제룡전기 같은 종목군들은 제가 여기 6월 21일 날 대략 한 일주일 정도 전인데 공략한 내용이 있고요. 뭐 제룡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제룡산업 아까 전에 보셨지만 뭐 제룡산업도 5월 달에, 그쵸? 충분히 35% 정도의 수익 구간, 그리고 다시 공략한 결과 거의 뭐 준상한가, 그리고 또 상승. 안 빠지는 걸 보니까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근데 이번에 한 번 더 치면 매도하고 나올 예정입니다. 그걸 어떤 식으로 잡는지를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실제 매매 사례를 보여드리는 것만큼 가장 배우기 좋은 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타점을 보여드리는 건 다 보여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공략하는지 가격에 대해서 내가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하는지 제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특이점이 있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2주 안에 모든 부분을 다 끝낸다는 점. 자, 이러려면 내가 철저하게 가격 파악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2주 기간 동안이 지나서 내가 다음 종목이 없어서도 매도를 못하고 이 종목이 손실로 들어가서라도 매도를 못합니다. 자, 매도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매수를 잘해야 됩니다. 근데 다들 매수를 이런 데서만 매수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쪽 뒤를 보니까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요걸 뒤로 이렇게 딱 넘겨서 보면 이런 구간에서 내가 잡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게 나오기 전에 털리는 경우가 거의 뭐 대부분이고, 요런 정도가 나왔을 때도 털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손실 안 보니까 된 거 아닌가요? 그것도 고가에서 하라는 거예요.
고가에서 등락이 크고 상승의 확률, 즉 상승의 강도가 가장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을 때 그래야 내가 2주 안에 처리할 수 있다는 내용이 만들어지는 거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저는 단기 보유 전략이라고 부르고요. 그런 부분, 즉 제룡전기에 대한 실시간 타점, 그리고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고가 돌파 종목군들에 대한 실시간 타점을 소통방에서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선착순 딱 100분만 받아서 운영을 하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이렇게 매매 진행하는 내용을 저는 단기 보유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즉 이론상으로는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이런 식으로 내용 준비를 해놨고, 자, 내일부터는 제룡전기의 변동성이 커질 겁니다. 그래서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제룡전기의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제룡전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하고 그게 실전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실전 사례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았는지도 무조건 확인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런 종목군들을 잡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매매를 해 나가야 되는 건지를 다시 가장 쉽게 풀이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 있죠. 항상 매매하는 과정에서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하자는 겁니다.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했을 때 뉴스가 나오는 것보다, 어떤 호재가 나오는 것보다 더 빠르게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최저점에 대한 생각보다 보유기간을 줄이려는 노력이 주식 투자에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드리는 부분도 가격을 보자. 그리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가격 외적인 부분은 없다고 이야기를 누차 드리고 있죠. 자, 이 계좌는 실제 제 계좌입니다. 5108-2229. 제 계좌에서 실제로 이런 종목이 내가 얘기했는데 올랐어요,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제 계좌에서 매매한 내용을 모두 다 인증을 함으로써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되는지 그 부분을 확인시켜 드리기 위함이고, 중요한 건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자, 1월 달부터 5월 달까지 그 중에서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았을 때 어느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하겠습니다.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HLB입니다. 자, 실제 여기 매매 마크 내역 조회를 누르면 실제 제가 매매한 구간들이 나오고요. 문제는 여기 12월 달에 나왔었던 신고가 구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2월 달, 1월 달에 역시나 고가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2월 달부터 57,500원까지 상승하는 그런 부분이 발생을 했죠. 자, 그리고 3월 달, 자, 역시나 반도체 종목군입니다. 1월과 2월 달에 반도체 시세가 준비하는 과정이 있었고, 그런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보인 자람 테크놀로지, 어떤 상승이 나왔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자, 내용 보시면 3월 달에도 매매를 한 DI고요. 4월 달의 상황 같은 경우에는 3월 달보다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5월달, 자, 이 종목도요. 3월달부터 공략이 진행됐지만 5월달에 적극적으로 매매를 한 결과 어느 시점부터 공략했고 언제부터 시세가 발생했는지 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을 반드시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를 하셔야 되고 고가 돌파가 왜 나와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즉 싸게 사면 안 되는 이유, 그리고 뉴스보다 빠르게 사는 그런 부분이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을 한 겁니다. 자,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한 내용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다들 보셨을 것 같은데 모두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이 되었다는 점. 나도 신고가 구간 그리고 고가 돌파하는 그 구간에 공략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이 신호를 받아볼 수 있는지 그 내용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제 채널에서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나오고요. 이 링크를 어떤 영상이라도 제가 다 달아놨으니까 이 부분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유튜브 구독자만의 이벤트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프로의 타점 신호 받기 이렇게 내용이 있고요. 여기 밑에 내려보시면 성함, 연락처, 그리고 인증번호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건 구독자 인증을 받기 위한 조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함은 본명이 아니라도 상관없지만 연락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문자를 드리고 어떻게 고가 돌파 구간을 공략해야 되는지 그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을 연락처를 통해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연락처 기입하시고 인증번호 받고 눌러주시면 여기 인증을 할 수 있고요. 대략 한 10초면 모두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다가 매수매도 문자로 신호받기 클릭하시고요. 이 밑에 무료 신청하기 누르시면 제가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 종목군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